우리들의 바다를 지켜라. 여러 위험들로부터 바다를 지켜주세요. 왜 우리가 바다를 지켜야 할까요? 그리고 바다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방법은 없을까요? 바다와 우리는 정말 떨어질 수 없는 사이예요. 바다가 우리에게 무엇을 주는지, 바다의 중요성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봐요. 바다와 우리, 바다는 우리 지구의 날씨와 지구 전체에 영향을 줘요. 바다는 지구 전체의 물순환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해요. 바다가 없으면은 비가 내리지 않게 되고 태양열을 식힐 수 없어서 강과 호수는 점점 메마르게 되고 땅도 황폐해지면서 지구는 사막이 될 거예요. 이건 몰랐지? 온도 저장 바다. 바다는 육지보다 천천히 더워지고 천천히 식는데요. 그래서 바다는 지구의 온도를 저장합니다. 여름에는 겨울에 저장한 시원한 온도를 내보내고 겨울에는 여름에 저장한 열기를 내보내어 우리가 사는 곳의 기온을 조정하는 역할을 해요. 바다가 우리에게 주는 것 두 번째, 바다는 우리에게 여러 가지 수산물을 줘요. 우리가 반찬으로 흔히 먹는 고등어, 삼치, 새우 등등이 다 바다에서 온 거예요. 바다는 우리의 음식까지도 책임지고 있어요. 그럼 우리나라의 해산물 섭취량은 어느 정도 될까요? 유엔 식량농업기구에 따르면 우리나라 국민들은 해산물 1년 섭취량이 1인당 57kg나 된다고 합니다. 정말 놀라운 수치이지 않나요? 우리나라에게 해산물은 꼭 없어서는 안 되고 바다도 꼭 없어서는 안 되겠네요. 하지만 이젠 더 이상 우리가 알던 바다가 아니라고 합니다. 도대체 바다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한번 알아봐요. 지금 우리 바다는 고통받고 있어요. 바로 그 원인은 기후위기 때문인데요. 지구온난화로 인하여 수온이 올라가면 염분 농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염분 농도가 올라가게 되면 해양 생태계에 큰 영향을 미쳐요. 이산화탄소 상당량이 바다로 흡수되어 바닷물의 탄산 농도가 높아져 해양산성화가 발생하게 됩니다. 해양산성화가 되면 동물들의 기관에 문제가 생겨 방향감각을 잃게 되고 해조류와 갑각류의 골격 형성을 방해하게 됩니다. 우리들의 소중한 바다를 지키려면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소중한 바다, 우리가 함께 지켜나가요. 바다를 지키려면 먼저 고래도 지켜야 돼요. 고래는 해양 생태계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큰 고래 한 마리는 일생 동안 이산화탄소를 평균 33톤을 흡수한다고 합니다. 지구 대기 산소 공급에 큰 역할을 하는 플랑크톤의 성장 또한 도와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다의 날이 있는 사실 여러분들은 알고 계셨나요? 매년 5월 10일은 바다의 식목일로 이산화탄소 배출을 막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선은 가까운 거리는 걸어가요. 가까운 거리를 차로 가면은 이산화탄소가 더 발생하게 되니까요. 그 다음 플라스틱 사용을 자제해주세요. 사실 이산화탄소의 주 원인은 플라스틱이라고 합니다. 우리에게 소중하고 없어서는 안 될 바다. 소중한 우리 바다를 우리 모두 지켜나가요.